I 리스 목사님께서 전세계있있사사람에에화화으으 사역하셨을 때그 아픈 곳에 손을 얹으라고 그래서 그 손을 제, 제 딸에게 와서 손을 얹어달라고 그렇게 했고. 그리고 그 기도가 끝난 다음에 주님께서 저에게 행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. 2주 뒤에 그래서 병원 가서 체크했을 때 의사가 하나님께서 당신은 정말로 사랑하시는 것 같다고 그래서 그 암에, 암이 완전히 사라졌다고